이재명이 내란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라고 한다. 대통령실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해 사퇴를 종용하고 있다. 국민의힘은 이에 이재명 정부를 향해 탄핵소추 가능성을 언급하고 나섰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 탄핵소추 사유가 무엇이었던가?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몸 담고 있던 열린우리당이 선거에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말 한마디 때문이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무엇라고 했는가? 대법원장 임기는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 대통령이 바뀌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헌법에서 보장된 임기에 따라 사법부 독립을 지켜내라는 게 국민의 명령이고 헌법 정신이다. 그런데 현직 대법원장을 향해서 사퇴하라고 외치는 민주당의 저열한 목소리에 박수를 치는 대통령은 노무현의 소추 사유보다 명백한 탄핵의 사유라 할 수 있다. 사법부 독립을 위해 임기가 보장된 대법원장을 향해 공직선거법 유죄 판결했으니 물러나라. 그게 반헌법적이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반헌법적인가? 세 살 먹은 애가 보더라도 명백한 탄핵 사유인 것이다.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해 무엇이 위헌이냐는 인식을 갖고 민주당에 더 속도를 내라는 보이지 않는 명령을 한 것은 완벽한 탄핵 사유가 아니고 무엇인가? 그런 인식을 갖고 대한민국의 국정을 이끈다는 것 자체가 결국 대한민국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는 일이 아니겠는가? 이 모든 것들이 대통령에 대한 명백한 탄핵 사유다. 오선진 나경원 의원은 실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의 행태는 헌법에서 허용하는 범위를 넘어선 헌법 질서 파괴를 서슴지 않고 있다. 헌법 질서 파괴를 계속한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탄핵의 불씨를 지필 수가 있다. 사실상 탄핵소추 추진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노무현 전 대통령보다 더 중하고 심각하지 않는가? 이재명 괘씸죄로 조희대 대법원장 체제를 무너뜨리겠다. 이재명 무죄 판결문을 민주당이 직접 쓰겠다. 내란몰이도 직접 민주당이 유죄 판결문을 쓰겠다는 것이다. 이런 짓이야말로 윤석열의 계엄보다 더한 짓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나치 독일의 인민법정, 소련 인민법원처럼 전체주의 체제에서 정적 숙청 도구로 악용된 흑역사만 존재할 뿐이다. 오징어 게임이 자신들이 멋대로 결론을 내고 사람을 죽일 때도 민주의 껍데기를 씌워 포장하는 이야기인데 민주당이 오징어 게임과 다를 게 과연 무엇인가? 이재명 대통령을 탄핵합시다. 보수우파 여러분, 함께 협력하고 범죄 세력의 무너진 정권을 다시 되찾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